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킬링타임의 치트키, 치트키티비입니다. 제목이랑 썸네일이 정말 오, 간만이네.
요란해요.
어, 제목이랑 썸네일 오, 제목이랑 썸네일이 정말 아유,
요란해요. 요란해. 요란하다니까요.
이 시리즈 상당히 오랜만이라 제목이랑 썸네일이 아주 요란하게 반갑죠?
아니야.
자, 열여덟 살 코난. 코난을 보다 보면 내가 코난보다 동생일 때도 몸은 여덟 살 머리는 열여덟 살이더니 이제 남도일보다 형이 돼도 몸은 여덟 살 머리는 열여덟 살, 뭐 남도일 삼촌뻘인 지금도 몸은 여덟 살 머리는 열여덟 살인 우리 코난 도일 십팔 세. 근데 툭 까놓고 이야기해보면 이 남자들은 다 알지 않습니까? 열여덟 살이면 그냥 열여덟 번 연속 아주 어? 그냥 아주 건강할 나이라고요. 네. 뭐 근데 우리가 우려했던 것과 달리 코난 세계관은 짱구 세계관 마냥 시간이 멈췄기 때문에 사실 뭐 그냥 저냥 정신없이 지나가는 중일 겁니다. 근데 일 기 일 화부터 자기를 좋아하는 여학생들을 보고 아주 흐뭇해하며 썸녀 앞에서 러브레터를 자랑하다가 심지어 이렇게 전봇대를 후려서 박살내는 주먹을 가진 미란이의 발차기를 야무지게 피하다가 이렇게 하늘하늘한 미란이의 어우 목숨을 건 탐색을 시작하는 변탐정 남도일 쿤을 보니 얜 여덟 살이 돼서 주니어 관리 잘 되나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죠. 자, 여덟 살 남도일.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봅시다. 남도일이 꼴딱 삼킨 아포톡신 사팔육구는 야, 이렇게 보니까 이름도 야무진데?
어허.
어, 아포톡신 사팔육구는 코난과 장미의 몸을 여덟 살로 돌려버린 약입니다. 몸은 작아졌지만 두뇌는 그대로. 또 많은 말이지만 이걸 역으로 생각해보면 두뇌는 그대로지만 몸은 작아졌다 라고도 해석되죠. 예를 들면 마라탕으로 브롤스타즈 탐정단이랑 같이 온천에 놀러왔을 때 딱 봐도 싸늘하게 식을 관상인 하라봉이 여배우에게 잘 씻어 좋은 씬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자 세모가 그 씬이 뭐냐고 물어보고 나름대로 추측해서 그 좋은 씬이 목욕탕에 들어가는 건가 보다 하는 걸 보는 코난은 몸은 작아졌지만 두뇌는 그대로입니다. 반대로 장미와 아름이가 문을 열자마자 소리를 지르자 코난은 호다닥 들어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데 장미는 상당히 침착하고 아름이는 빨개진 거 보면 이게 연륜 차이죠. 잠깐만, 장미도 빨개졌잖아. 그 뒤에 뛰어온 마라샹궈들한테 너희는 안 돼 하며 단호하게 막는 것과 빨개진 아이들을 보면 뭐 장미의 말엔 코난과 다르게 너희는 진짜 애들이라 험한 거 보면 안 돼 의 의미와 코난과 다르게 너희는 진짜 동년배기 때문에 우리 보면 안 돼 라는 의미 두 개가 공존하는 것 같죠. 그리고 당연하게도 다른 것보단 사건에만 정신이 팔린 코난쿤에게 아이들은 너 봤지 하는데 못 알아듣는 코난에게 그거 말이야 그거 하자 어 봤지 당연히 목욕하러 온 거니까 얼몸이었지 갈기고 부끄러워서 얼굴이 아주 시뻘건 토메이로가 된 티니핑쟁이들. 그리고 코난에게 바보 하며 한소리 하는데 코난은 엥? 니들도 봤잖아 할아버지 옷 안 입고 계셨던 거 라고 하며 브라운 박사님 목소리를 빌려 추리하다가 훔쳐봤다면서 비꼬는 장미에게 박사님 목소리로 아이고 장미야 빵디 정도만 봤으니 괜찮단다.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의 맨몸을 봤다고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말이야. 해서 진짜 이번 화 피해자로 등장할 뻔한 코난은 두뇌는 그대로지만 몸은 작아졌다입니다. 사건이 해결된 후 빵디가 따끔하다며 봐달라고 하자 빨갛게 부어있고 그 틈에 벌컥 열고 들어와.
それは唐辛子。
어, 그건 우리도 잘 알고 있어.
水で洗い流せばすぐに収まるわ。
아, 그 페퍼였구나. <laughs> 넌 적당히 좀 봐라. 아까의 복수를 위해 코난의 빤스에다가 고춧가루를 넣고 지금 어린애의 맨몸 따위는 보여도 괜찮은 거지 하며 나가버리는 군자의 복수 장미 선생님, 깝치면 안 되겠네요. 참고로 장미가 이런 고급탕에서 코난과 전화를 하고 있을 때 옆에서 아우 나도 바꿔줘 하는 누님이 장미를 쓱 터치하고 허 귀엽네, 볼륨감까지 다 사라졌네.
셰리였을 때도 그 상태 그대로였었나?
어우, 합리적 질문을 갈기는 누님에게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요?
오, 자신감 넘치는 장미는 고급 정보를 줄 뻔했지만 정신 차리고 이너 피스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되지만 않았으면 더!
그때 장미에게 네가 만든 아포톡신 사팔육구 나랑 같이 만들어서 팔자, 나도 먹고 영원히 젊어지게 하자 막 끄지라며 옛날엔 매력 넘쳤는데 이젠 젊음에 연연하는 여자가 된 거 보니 이미 끝난 거 아닌가?
나이 먹은 산드라 씨.
Wow, damn. 역시 군자의 복수 장미 선생님 깝치면 안 돼. 코난과 미란이 누나 이렇게 마라탕으로 브롤스타즈 친구들한테는 얼굴 하나도 안 변하고 팩폭 후드려 패던 코난도 동년배인 마라샹궈 뚱카롱 미란이에게는 당연하게도 빨개져서 그냥 쩔쩔매죠. 이 절호의 찬스는 마침 피곤했던 유명한 탐정 눈에 온천파크가 들어왔고 미란이도 가보자고 해서 왔습니다. 물론 안에 있던 이 심술궂은 하라봉을 얼핏 보면 착한 이 아재가 쓱싹 해치우겠지만 뭐 아주 귀한 찬스인데 그 정도는 감수해야죠. 굉장히 예쁜 수영복을 입은 미란이는 코난을 끌고 같이 들어가자고 무쇠 목욕통에 들어가는데 설마, 야 우리 코난 개탔네, 축하한다 야. <laughs> 어이 진정해. 미란이 누나 나 현기증 나 하며 겨우 정신줄을 잡은 코난 앞에 이번엔 아주 야무진 포즈로다가 수영을 하고 있는 미란이가 보이고 냉큼 들어와 보라고 하자 이번에도 간신히 정신줄 붙들고 호다닥 나가는 코난. 그냥 어우 오늘은 네가 고생이 많다. 사건이 다 끝나고 숙소에서도 그냥 좌명한 우미란으로다가 옆에서는 코 오지게 골지 또 그 옆에는 썸녀가 예쁘게 자고 있지. 그냥 어 앵글은 왜 내려가 코난? 코 선생님? 어차피 지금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주무세요. 근데 재밌는 건 도일이에 대해 잠꼬대하는 걸 들은 미란 아빠는 너 그때 도일이랑 뭔 짓 했어? 으이 하며 노발대발하는데 이런 딸바보 미란 아빠가 피곤하다면서 자기 손으로 자기 딸을 그 도둑 도일에게 이렇게 쓱 데려다주고 이렇게 꿀잠까지 같이 재운 걸 알면 얼마나 킹받아 할까죠. 아마 그대로 코난 들어서 집어 던져버릴 수도 있을 듯합니다. 근데 얜 뭐라고 잠꼬대 했길래 우리 미란 아빠가 그리 화가 잔뜩 난 거야?
속옷을 보여달라고 하지 않나.
뭐 그래요?
와이어가 들어있는 거냐고 묻질 않나.
어우 도일아 와이어는 좀 심했다. 사실 이런 민망한 걸 물어본 이유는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였고
역시 그런 거였군.
여, 역시라니?
<laughs> 설명 좀 해주고 물어봐라 좀. 속옷에 와이어를 이용해 트릭을 줬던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걸 결정적인 증거로 제시하며 사건을 해결한 도일쿤. 근데 그걸 아는데도 이런 매운맛 잠꼬대한 미란이 잘못이다 이건. 오, 넘어가죠. 자, K 검열. 우리 치트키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겠던 이 에피소드에서도 온천 이름은 물론 문어축제 간판, 유명한이 내미는 돈, 심지어 영업 양도 계약서까지 한글로 localizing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매운맛 장면들도 당연히 K 검열 당했다는 뜻이겠죠. 자, 아까 봤던 일 기 일 화 속 변탐정 남도일 장면, 이걸 한국 더빙판으로 보면 발차기를 야무지게 피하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중간에 도일이가 탐색 시간을 가지는 건 잘려있고 곧바로 얼굴만 빨개져서 쓰러지죠. 이상한 거 눈치 못 채게 편집을 잘하셔서 사실 일 화에 이런 야무진 장면이 있는 줄도 몰랐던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미란이 누나의 강력한 힘은 검열 대상 일 호죠. 네, 그 힘 말고 이 힘이요. 이건 노딱 형님도 검열할 것 같으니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자, 힘의 차이. 평화로운 오후.
다 입었어.
코난이 아주 좋아하는 옷을 입고 있는 미란이 누나. 코난 도일쿤은 홀딱 반해버렸죠. 그리고 보라는 남도일씨가 보면 홀딱 반하겠어요 하는데 이미 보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그리고 보라도 아주 커여운 옷을 입었고 나 어떠냐고 하자 한번 쓱 쳐다보고는 이야 너 좀 하는구나 잘 어울린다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아입은 얘는 원래 마이크로 비키니 입어볼까 했었다고 하는데 바로 그건 아닌 듯.
조금 빈약한 친구들은 이런 스포티한 게 훨씬 어울려.
<laughs> 꼭 야무지게 주는 보라누이. 듣고 보니 너무하다고 자기도 자세히 보면 좀 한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더니 세상 심각하게 생각 중인 코난, 너도 같은 생각이구나. 자세히 봐야 한다면 그건 강한 게 아니라는 걸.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 보고 씩 웃는 누님 진짜 죄송합니다. 그리고는 뭐 또 수영복으로 그냥 패션쇼를 갈기는데 넌 남도일인 거 들키면 안 되겠다 야. 일단 자세하게 다는 못 보여드려서 영상 끝나고 코난 탈의실의 사각 티빙 기준 십칠 기 십사 화 꼭 보세요 여러분. 아주 띵작입니다. 자, 그리고 수영장에 놀러온 미란이와 보라, 코난 여기 오려고 그렇게 옷 샀나? 아무튼 여기서 코난에게 말 거는 미란이가 어땠길래 이렇게 전체적으로 홍익인간이 되었을까요? 바로 알겠습니다. 네. 근데 원본을 보면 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역시 K검열 성님은 대단하네요. 작가님의 취향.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건 작가님은 여캐들의 힘의 차이를 확실히 정해두셨다는 겁니다. 실제로 인터뷰에서도 지극히 개인적이지만 사실 이전부터 알고 싶었던 거라며 여캐들의 마음씨 사이즈를 알려달라고 하자 일단 미란이 누님은 꽤 마음씨가 넓은 설정이라고 하고 아까 그 세라짱은 좁다네요. 하지만 세라짱은 언젠가 nice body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엄마가 nice body에 꽤 크니까. <laughs> 작가님 너무 매워요. 참고로 장미도 조금 있는 편인데 아포톡신 사팔육구로 없어요 랍니다. <laughs> 여기까지 보죠. 실제로 작가님께서 보여주신 검열 없는 미란이는 이 정도라고 하네요. 네. 이래서 작가님이 등장인물 중 누가 되고 싶냐는 질문에 코난이 돼서 미란이와 함께 오 take a bath를 원하신답니다. 그리고 보라는 원래 이렇게 뚱한 표정으로 미란이 꼬시는 남자 쳐내는 역할이었고 너한테 관심 있어서 왔다니깐 <laughs> 호들짝 놀라며 아니 뭘 그렇게까지 그럴 리 없어.
말도 안 돼. 그럴 리 없어.
보라에게 데이트 신청을 하다니 분명 여기엔 뭔가 엄청난 게 숨겨져 있을 거야 하며 개무시당하던 포지션이었는데 극장판에서 장미머리 했을 때 개이쁘게 그려주시고 최근엔 아예 존예로 그려주셔서 부와 외모 다 가진 누님으로 만들어버렸죠. 그리고 장미는 고양이 껴안고 쓰다듬다가 고양이 발톱에 스웨터 실이 걸려서 풀리게 만드시고 냉동차 짐칸으로 들어간 고양이 쫓아가다가 그 차에 또 갇혀서 출발해버린 차에서 실이 계속 풀려 장미의 스웨터가 점점 풀리는 이런 장면도 그리시는 거 보면 네, 몸은 여덟 살 머리는 어른인 장미를 괴롭히는 것까지 취향껏 즐겁게 만화를 그려주시는 것 같네요. 결국 절대 나가지 말라고 그래서 못 나가고 코난은 뭐하냐 옷도 없이 하며 불 훤히 비추죠. 그리고 뭐 당연히 얘네는 짐칸에 있으면 안 될 거 싣고 다니는 사람들이라 냉동차에 숨어있다가 sweet하게 겉옷 벗어준 sweet 모는 심지어 저체온증으로 기절까지 해서 장미누님이 따끈하게 해주는데 그 작가 선생님 지리십니다. 자, 노상식 작가님, 짱구 상식에 사로잡히지 않으신 노상식 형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앞서 말한 이런 디테일한 노딱 형님이 안 좋아하는 점들과 더불어 이렇게 잠깐만 니네 왜 같이 있어? 뛰어내린다고? 야, 이거 노상식이긴 하다. 남도일인 척하던 괴도키드가 코난과 뛰어내렸는데 날개 안 접어서 떨어질 것 같자 노빠꾸 코난은 그대로 버튼을 찾기 시작하는데
아, 만지지 마!
가만히 좀 있어.
오우야, 그, 네, 우리 머리가 이상한 거예요. 정신 차립시다.
좀 참아!
야, 거기!
그 다리까지 풀려버려서 그대로 날아가는 둘을 보니 우리 머리는 정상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아까 당한 키드는 복수를 위해 남도일인 척 비겁하게 또 잘생긴 얼굴로 미란이를 꼬셔서 도일이도 못해본 첫 키스를 그대로 앗아가버리는, 와 진짜 괴도 키드네 생각하는 순간 들켜서 손에 뽀뽀하고 도망갑니다. 입 맞추려는 순간 나쁜 손 때문에 걸렸다는데 야, 너는 키드한테 제대로 당할 뻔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여러분
아, 만지지 마!
가만히 좀 있어. 좀 참아!
야, 거기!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